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여기는 청명농원이고요. 오, 이렇게 으아리꽃이 핀 거 이제 보여드리려고요. 오늘 보니까 피었더라고요. 세상에나 너무 예쁘죠. 이렇게 예쁘게 저쪽에도 많이 피었네요. 저쪽에도 다 으아리 꽃이에요. 꽃대가 지금 다 올라와 가지고 엄청나게 피고 있는 중이거든요. 아, 생각만 해도 보기만 해도 이뻐요. <laughs> 개구리 울음소리가 많이 나는 이곳이에요. 여기 이제 보면 복분자 꽃도 피었어요. 이렇게 보면 복분자 꽃이에요. 어저께 농 가는 소리로 너무너무 시끄럽더니 이제 모내기 준비를 다 했어요. 자, 모내기 준비 다 한, 이렇게 논. 그리고 어, 저희 청명 다육 이렇게 농장 간판을 이렇게 달았어요. 좌회전해서 오시면, 아니 여기 벽초지 수목원에서 들어오시면 이렇게 간판이 보여요. 이제 옆에 이게 제가 멀리서 촬영할 수는 없으니까 이렇게 어, 으아리 꽃을 한 여섯 종류를 샀거든요. 이제 꽃이 저마다 색이 다 달라요. 이렇게 저번에도 제가 촬영해서 올렸죠. 아유, 너무 예뻐요. 요 앞을 이제 세단장 하느라고 제가 요새 바빴어요. 다이를 여기 이렇게 하나 짜놓고요. 이렇게 보면 저기가 없던 다이가 하나 생겼어요. 굉장히 크고 넓은 다이. 그래서 이렇게 옆에 다 갖다 옮겨놔서 군데군데 이제 빈자리가 많아요. 이렇게 우리 집에는 정말 예쁜 애들이 많아요. 약간 저면을 하면은 뭐 어떤 느낌이냐면은 뿌리가 먼저 내리잖아요. 그런데 뿌리가 깊숙이 안 들어가고 위에서 덜렁덜렁하는 그런 느낌 있잖아요. 그럴 때는 양쪽에 이쑤시개를 꼽아주고요. 저면을 하시면 뿌리가 빨리 내려가거든요. 네, 그런 좋은 단, 장점이 있답니다. 근데 너무 많이 해주면 아이가 물르니까 적당히 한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이렇게 해주면 좋아요. 저도 어, 물을 많이 안 담고 그냥 뿌리 내리거나 아니면 아이를 조금 너무 안 큰 라인을 살짝 키우는 그런 목적으로만 사용하려고 이렇게 했어요. 여기서 키워서 아주 예쁜 아이들이 나오기를 기대합니다. 이렇게 오늘도 예쁜 아이들 한번 촬영해 볼게요. 여기 보이는 아이는 레드핑클 철화예요. 레드핑클 철화. 아우, 색감 너무 예쁘고요. 이렇게 예, 사이즈는 어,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요런 아이 육천 원입니다. 여기 있는 아이는 레드탄이에요. 레드탄 요렇게 한엽으로 아주 예쁜 요 아이.
색감도 너무 예쁘게 잘 들었죠? 이 아이는 만 원입니다. 사이즈는 팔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여기 이제 이쪽으로 모아놓은 아이들이에요. 이렇게 제가 예쁜 애 안 예쁜 애 모아놨는데 이 아이가 뿌리가 깊숙이 안 내린 아이들이 조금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면 쪽으로 몰아놨습니다. 이게 지금 이렇게 얼굴이 보시면 이렇게 된 아이거든요. 사이즈는 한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이렇게 아이들이 제법 얼굴이 많은 요런 아이들로 보내드릴 거예요. 양진 요런 아이들 가격은 만 이천 원입니다. 여기 보이는 아이는 마디바예요. 마디바고요. 사이즈는 한번 재볼게요. 사이즈는 십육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 프릴이 정말 예쁘죠. 완전 프릴, 프릴 이렇게 잘 나온 아이고요. 지금 사이즈가 엄청 좋아요. 요런 아이 가격은 이만 원입니다. 여기 보이는 아이는 멀로철화예요. 멀로철화고요. 여기 사이즈가 한 십사 센티미터, 십사 센티미터 화분에 있고요. 이쪽에 좀 사이즈가 더 크네요. 요런 아이로 보내드릴게요. 요런 거는 이만 원씩이에요. 요렇게 두 줄로 이렇게 꼰 애들, 이렇게 요런 아이들 가격 이만 원입니다. 십사 센티미터 분에 있어요. 그리고 여기가 빨긋빨긋한 거는 노숙을 해가지고 얘가들이 색감이 나왔더라고요. 이렇게 조금 튼튼합니다. 요런 아이 가격은 이만 원입니다. 정리하고 모으다 보니 수연이 이렇게 이쁜 아이들이 있어요. 이렇게 수연 십이 센티미터 화분에 있고요. 이렇게 너무 예쁘죠? 한 몸이죠 다. 수연 한번 들어서 한번 보여드릴까요? 들어서 보면은 이렇게 색감이 너무 예쁜 요 아이 만 이천 원입니다. 여기 보이는 아이는 큐피트예요. 이렇게 아주 목대가 너무 멋있죠? 큐피트 이렇게 한 몸짜리예요. 제가 이렇게 들으니까 이렇게 큐피트, 어, 사이즈는 십사 센티미터 화분에 있고요. 이렇게 완전 묵둥이에요. 완전 묵둥이고요. 가격은 이만 원이에요. 그리고 여기 옆에 아모르 파티 얼굴이 이렇게 두 개씩 있어요. 이렇게 두 개씩 있고요. 피멍이 특징인 요 아이. 어, 사이즈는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한번 목대도 있답니다. 목대도 살짝 수줍게 있어요. 요런 아이 가격은 만 원입니다. 아, 여기 보이는 아이는 덴트라잼이에요. 덴트라잼이고요. 사이즈 보면은 사이즈가 십 센티미터 화분에 있어요. 요렇게 색감이 너무 이쁘고 아가도 하나 나오고 요런 아이 육천 원이에요.
이렇게 아가가 이렇게 막 나오고 있어요. 에이, 너무 색감도 이렇게 하나도 안 변하고 계속 이렇게 이쁜 채로 있네요. 요런 아이 육천 원입니다. 여기 보이는 아이는 레드슈예요. 레드슈. 어, 사이즈는 십칠 정도 나오고요. 화분은 어, 십사 센티미터 화분에 있네요. 요렇게. 요거는 십이 센티미터 화분에 있는데 요렇게 아가들이, 아우, 이게 하엽진가 봐요. 하엽. 요렇게 예쁜 아이, 어, 목대도 있네요. 요렇게 목대 있는 것도 있고 요것도 다 목대 있는 아이예요. 묵은둥이. 요런 아이는 삼만 원입니다. 얘는 비욘세 무지개금이에요. 색깔 너무 예쁘죠? 사이즈는 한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이렇게 보면 목대도 있어요. 그죠? 아, 너무 예쁘다. 이게 얼마나 통통한지 아주 짱짱하고 통통합니다. 아주 짱짱하고 굉장히 도톰한 아이예요. 이렇게 보면 요런 아이 가격은 삼만 원이에요. 비욘세 무지개 금입니다. 어, 이 아이는 멀로예요. 멀로. 얼굴이 두 개고요. 사이즈는 십 센티미터 화분에 이렇게 넘치도록 있고 이렇게 얼굴이 하나 있고 멀로. 이거는 아, 너무 예쁘죠? 요런 아이 가격은 육천 원이에요. 이게 보이는 아이는 지젤이고요. 아주 사이즈가 너무 예쁘죠? 그쵸? 이렇게 십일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아가들이 이렇게 아가들이 나오, 나오고 있죠? 여기도 아가들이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아가들이 이렇게 나오는 아이 지젤. 사이즈 엄청 크죠? 사이즈는 십오 센티미터도 나오고요. 이렇게 자구가 하나씩 두 개씩 다 달았어요. 이렇게 자구 단 아이로 보내드릴게요. 가격은 이만 원입니다. 어, 이 아이는 홍공작 철화예요. 홍공작 철화고요. 사이즈 한 이십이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이게 보면 이렇게 철화. 아주 묵둥이네, 묵둥이. 완전 짱짱하고 묵둥이입니다. 여기도, 여기도 있고요. 여기는 쌩얼이 요렇게 있어요. 쌩얼, 쌩얼이 있고 이렇게. 철화니까 당연히 한 몸이겠죠? 요런 아이 가격은 이만 원이에요. 이렇게 너무 예쁜 요 아이 이만 원입니다. 여기 보면은 별의 눈물이 있어요. 근데 저녁 때 촬영하니까 꽃이 폈네요. 이게 꽃이 되게 오래 가네요. 여기 보면은 이렇게 목대가 있어요. 완전히 이 안에 보면은 이렇게 보이는데 안에 목대가 다 있어요. 요런 아이 가격은 사천 원입니다. 별의 눈물 꽃이 다 지금 피고 있어요. 이렇게 보면 여기 꽃대가 이렇게 꽃대 보이나요? 이게 꽃대예요. 요 안 핀 아이는 꽃대가 계속 나오네요. 어, 한 달 넘었는데도 계속 꽃이 피고 있네. 가져온 지 한 달 넘었거든요.
어, 가져온 지가 삼월 구일 날 가져왔으니까 지금 벌써 오월이잖아요. 두 달이 돼가는데 꽃이 계속 피고 있어요. 두 달이 넘었네. 사월, 오월. 그죠? 근데도 이렇게 꽃이 계속 피고 있어요. 요런 아이 가격은 사천 원입니다. 여기 러블리 로즈. 러블리 로즈 한번 볼까요? 이렇게 좀 올라왔죠, 많이? 보이나요? 러블리 로즈. 얘는 가격이 육천 원이고요. 이렇게 너무 예쁘. 하나하나 다 보여줄 수 있어요. 쫑쫑하고 통통합니다. 이 아이는 조셀린. 조셀린. 아, 예쁩니다. 아주 로제트가 이렇게 너무 예쁜 요 아이. 어, 가격은, 조셀린 가격은 육천 원이에요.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예쁜 아이들이 이렇게 예쁜 아이 보내드리겠습니다. 잎장도 많고 이렇게 짱짱합니다. 짱짱하고요. 이런 아이 가격은 팔천, 육천 원입니다. 음, 이 아이는 영린이고요. 뿌리 다 내렸고요. 제가 뿌리 없는 애 가져왔어요. 이렇게 분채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영린. 요런 아이 가격은 팔천 원이에요. 어, 사이즈는 팔 센티미터, 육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육 센티미터. 음, 너무 예쁘죠? 영린. 다 뿌리 내렸습니다. 가격은 앞에 말했죠? 팔천 원입니다. 이 아이는 원종 레드 길바예요. 아, 자구가 이렇게 나오네요. 원종 레드 길바고요. 가격은 만 이천 원입니다. 이렇게 원종 레드 길바. 요런 아이 십 센티미터 분에 있어요. 만 이천 원입니다. 음, 이 아이는 루돌프고요. 어, 사이즈는 팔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이렇게 이제 제가 아주 너무 예쁩니다. 사이즈 좋고요. 잎장도 아주 묵은둥이죠. 요런 아이 가격은 육천 원입니다. 아, 제가 한동안 너무 바빠서 어, 영상을 조금 늦게 올렸어요. 그래도 이쁘게 봐주실 거죠? 어, 오늘도 어, 감사하고요. 즐겁고 행복한 날 되시길 바라고요. 어, 좋아요, 구독은 사랑입니다. 오늘도 즐겁고 해피한 날 되세요. 해피데이.